자, 안녕하세요. 진정호입니다. 어, 도화선 삼 단원 인수분해 해설 강의 진행할게요. 일단 일, 삼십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높이가 x 플러스 이고 부피가 이거래. 그랬을 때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으로 나타났을 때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이렇게 구했죠. 그러니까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니까 일단 뭐예요? 어, 사. 왜냐면 네 개씩 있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사에다가 여기다가 세 개를 우리가 더한 게 답이 되겠지. 맞죠? 어, 그래. 그런데 일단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곱했을 때 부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는 얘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인수정리를 이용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제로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반대로 넘어가서 나누면 얼마가 돼요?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지. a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육. 이걸 인수분해 하라는 거죠. 그럼 얘가 일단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간다고 했으니까 일, 영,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얘를 뭘로? 마이 이로 조립제법을 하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고 사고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육이니까 영이 되죠. 그러니까 삼, 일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얼마야? x 마이너스 삼에 얼마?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지? 이게 세 개의 모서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각각을 더해서 네 배 하면 답이야. 그러니까 이거 더해. 더하면 이, 마이너스 삼, 일이니까 상수항 없어지죠. 그러니까 얼마가 돼? 삼 엑스가 되지. 그지? 어, 그러니까 네 배 하니까 십이 엑스. 답이 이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핵심은 결국 뭐야? 부피는 밑변 곱하기 밑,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다시 말해서 부피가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 그걸 이용한 인수분해와 도형의 뭐 그런 접목시킨 그런 문제죠. 좋아. 그 다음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열 개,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가 x하고 일인 거, 그 다음에 한 모, 한, 그, 그게 열일곱 개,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일곱 개가 있대. 그걸로 바닥을 남는 부분 없이 붙이려고 했더니 한 변의 길이가 이 엑스 플러스 이인 직사각형 모양이 되었대. 그랬을 때 타일이 몇 개 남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모양이니까 십 엑스의 제곱인 거죠. 그지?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x 곱하기 일이니까 십칠 엑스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니까 일 곱하기 칠 곱하기 일의 제곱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를 세 개를 더했어. 이거 세 개를 더하면 이제 모든 넓이의 합이 되잖아요. 타일의 넓이의 합. 그걸로 바닥을 붙였을 때 얼마가 남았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어, 그래. 그러니까 그때 그 타일의 바닥의 한 변의 길이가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뭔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그 다음 여기가 뭐야? 나머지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나머지가 나와야 되니까 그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선 얘를 몇 차로 나눴으니까 이 차죠. 이 차를 일 차로 나눴으니까 여기도 일 차가 나오고 나머지는 상수로 나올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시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대입하라고. 그럼 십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대입하니까 사분의 구 더하기 십칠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칠 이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지. 그럼 이거 약분할까? 약분하면 얘가 오가 되고, 그쵸? 얘가 이가 되지. 그러니까 이분의 이분의 오, 구, 사십오 빼기 이거니까 삼, 칠에 이십일에다가 오십일 맞죠? 더하기 이, 칠에 십사니까 이렇게 되네. 이해되지? 어, 그래. 그러니까 얼마야 이게? 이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십사니까 팔이 되니까 사. 그러니까 몫이 여기가 뭐가 나오고 나머지가 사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지? 그러니까 사가 나머지라고. 사가 나머지니까 얼마짜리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네 개 남는다는 얘기지. 왜냐면 x가 일보다 크니까. x가 일보다 작으면 다른 걸 생각해야 되지만 x가 일보다 크니까 나머지가 사가 나오려면 쉽게 말해서 한 변의 길이가 일짜리인 거, 이런 거가 네 개가 있어야 되는 얘기지. 이게 네 개 있어야 된다고. 이해되죠? 어, 그래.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요? 삼 번이다. 이런 식으로 처리해주면 되죠. 이해되지? 어, 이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이 인수분해를 도형에 접목시킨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좋아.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됐는데 뭐 얘는 많이 다루었던 거죠. x의 네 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육에다가 x제곱 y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 이렇게 있으니까 결국 얘하고 얘는 바꿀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더하기 또는 빼기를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제곱 마이너스 제곱 공식을 사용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되는 게 맞죠. 맞지? 어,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그럼 이거 전체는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얼마? 이엑스와이, 이엑스와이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 뭐야? 이엑스와이를 더했다가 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맞아? 어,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요? 삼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x의 제곱 빼기 y의 제곱이 공통적으로 있고 이엑스와이를 더했다 뺐다 하는 거지. 자, 그러니까 복이차식이죠. 복이차식의 인수분해는 가운데 항을 적절히 조절하여 뭐로? 뭐로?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꼴로 유도를 한다. 이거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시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삼십사 번은 이제 어떤 삼각형이냐니까 인수분해 하셔야지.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교대식이에요. 이거 교대식이니까 뭐를 인수로 가죠? a 마이너스 b에 뭐 b 마이너스 c에 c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갖죠. 그지? 어, 어떻게 살펴보라고 했어? 이거 이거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 이거 세 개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 b가 나오죠. 그지? 어, 그런데 얘는 여기 앞에 맨 앞에를 전개하면 뭐가 나와? 아, a제곱 b는 여기서 나오는구나. 어, 여기에서 나오는구나. 여기. 마이너스 a제곱 b가 나오네. 얘도 마이너스 a제곱 b가 나오죠. 그러니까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그냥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얘 인수분해하면 이게 돼. 어? 어. 지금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시면 연애편지 에필로그를 보시던가 아니면 선생님의 수학상 일 비 어, 삼 단원의 팔 번 유형을 보시면 교대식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이거 정삼각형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어, 안 된다고 했어. 이거 몇 번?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영이니까 이게 영 또는 이게 영 또는 이게 영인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좋아. 이거 혹시 정삼각형이라고 했다면 좀 반성 좀 하세요.
자, 그 다음 삼십오 번인데 이걸 인수분해하면 그랬죠. 근데 여기에 이런 멘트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면 뭐야? 이게 오히려 힌트가 될 수도 있는데 그냥 한 방에 볼 수 있냐라는 거죠. 이거 세 개, 이거 밑줄 친 거 세 개, 세 개 더하면 얼마가 돼? 영 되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이 뭐가 돼? 삼 에이비씨가 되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면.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답은 몇 번이요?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어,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바로 오 번으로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어야 돼. 자, 이게 오히려 힌트가 될 수 있다고 했어. 이런 게 없어도 여러분들 이걸 풀 수 있으셔야지. 그래서 일단 얘는 답은 오 번이고. 그 다음에 요거가 인수분해 된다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라 그랬죠. 그지? 어, 그럼 이제 뭐 계수 비교하면 되죠. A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니까 맞지? 뭐 X, Y의 계수를 보라는 거죠. X, Y의 계수. 그지? X, Y의 계수. X, Y의 계수가 얼마야? 마이너스니까 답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치? 음, 이 문제는 좀 쉬운 것 같다. 많이. 점수 주려고 낸 문제죠. 그 다음에 이거 뭐 많이 풀었던 문제지. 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돼? 여기가. 여기가 얼마니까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를 어떻게 처리해? n하고 얼마? n 플러스 일을 놔서 얘가 뭐가 되는? 이천십팔보다 작거나 같은 n의 최대값 구해. 그러면 이게 답이 나오는 거죠. 그지? 어, 그래. 근데 어, 사십오를 찔러보면 사십오의 제곱, 사십오의 제곱이 이천사십오예요. 그냥 오, 이십오에다가 사에다가 일 더해서 곱하면 뭐 이런, 이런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이천십팔과 가장 가까운 수인데 선생님이 그냥 한번 제곱을 그 십오의 제곱, 이십오의 제곱, 삼십오의 제곱 그거 하는 걸 한번 해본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만약에 육십오의 제곱은 육십오의 제곱은 얘가 이십오가 되고 여기다 일 더하면 육, 칠에 사십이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얘는 십오의 제곱부터 구십오의 제곱까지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이천사십오니까 실제로 얘가 얼마? 사십사면 얘가 사십오가 되면 여기서 뭐를 빼면 사십사를 빼면 이천일이 나오는 거니까 최대값이 되죠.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사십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게 요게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요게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면 얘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마이너스 삼이면 얘가 삼이 돼야 되는 거고. 맞지? 왜냐면 어디 한 군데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요 앞에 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음, 그래요. 그래서 일단 얘는 삼십칠 번 답이 사십사고. 자, 그 다음 삼십팔 번이죠. 삼십팔 번 뭐 숫자에 적용한 건데 그냥, 그냥 이걸 아무거나 해도 되지만 얘를 그냥 맨 밑에 있는 걸로 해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지. 이천십팔 x 더하기 이지. 그 다음 위에는 얼마예요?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죠. 그치? 어, 그러니까 일단 인수분해를 하셔야지. 인수분해 하셔야 되니까 이, 얘를 얘로 직접 나눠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인수분해를 해봐. 그러면 얘에다 뭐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영 안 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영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 되니까 어, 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여기다 뭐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지. 그지? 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니까 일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에 일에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이, 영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어, 그러니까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분자야. 근데 여기 분모가 여기, 여기 있네. 이게 똑같네. 똑같죠? 그러니까 약분되지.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x 플러스 일이지. x 플러스 일이니까 답이 얼마가 돼요? 이천 얼마? 십칠. 이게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어, 그래. 이천십육이 x니까 답은 이천십칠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삼십구 번. 삼십구 번은 일단 음, a 더하기 이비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이비니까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있고 여기다 두 배 하라고 했어. 두 배 하라니까 사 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 이거 두 개 더하라는 거죠. 두 개 더하라 했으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더할게. 사 엑스의 세제곱이 되고 요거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이 되죠. 그치? 그 다음 더하기 얼마? 사 엑스 그 다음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돼? 어, 그랬는데 더했더니 이제 뭐가 나왔어? 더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어, 상반 양쪽이 대칭인 그런 스타일이 나왔죠. 그럼 요거 이제 인수분해 어떻게 합니까? 일단 뭐로 묶어내? x의 제곱으로 묶어내지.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 제곱이 되고 얘가 이렇게 되고 얘가 여기가 없어지고 그 다음 여기가 얼마? x분의 일이 되고 얘는 x의 제곱분의 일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x분의 일이 되고 x의 제곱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럼 어떻게 묶어? 얘하고 얘로 묶으면 사에다가 얼마? x 더하기 x분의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 얘니까 얘는 뭘로 묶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가 얘랑 되면 얼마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나? 맞죠? 어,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지. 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얘가 왜 인수분해가 안 되지? 어, 잠깐만 계산 어떻게 했나? x의 네 제곱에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두 배 했으니까 사 엑스의 세제곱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지. 그럼 여기가 일이 된 거고 여기가 오, 아, 여기가 플러스 오다, 오. 플러스 플러스. 어? 어, 그래. 여기가, 여기가 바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오니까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요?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그지? 어, 그러니까 삼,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인수분해를 완성을 하면 x 더하기 x분의 일에 더하기 삼이 있고 x 더하기 x분의 일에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 상태에서 x의 제곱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x의 제곱을 x의 제곱을 x를 하나씩 넣어주지요. 하나씩 넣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되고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어, 그래. 이렇게. 어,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답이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중간에 선생님이 계단 실수를 잠깐 했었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하시고, 어, 요, 원래 이제 요 상태에서 놨을 때 얘가 인수분해가 깔끔히 돼서 x를 집어넣는 것이 맞으니까. 됐죠? 어, 그래, 좋아. 그 다음 사십 번. 사십 번은 이제 이 점짜리죠. 자, 이거는 선생님 머릿속에 어디, 어느, 어느 학교 기출문제인지 이제 선생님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오래된 기출문제예요. 근데 그 학교 다녔던 학생이 이거 한 문제 빼고 다 맞췄거든? 근데 이거를 자기가 못 풀었다 해가지고 그, 그 학생 얼굴이 기억이 나는데, 자, 일단 요거, 요거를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계수가 실수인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고 했죠. 그치? 그러니까 실수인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고 하면 어디까지 인수분해해야 돼? 루트가 들어간 것까지 인수분해를 해야죠. 그치? 어, 그래. 근데 얘가 해보시면 잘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니까 대입해서 영 되는 걸 찾으려면 지금 안 찾아져요, 이게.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식을 변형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식을 변형할 때는 뭐를 변형해야 되냐면 가운데를 좀 변형하시는 게 대부분이야. 가운데. 어? 그러니까 가운데 식을 어떻게 변형을 해볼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는 거지. 알겠어요? 어, 그래. 근데 보통 변형할 때는 얘가 만약에 숫자가 크다면 그거 두 개를 적절히 나누는데 숫자가 크지 않으면 거기에다가 무언가를 더했다 뺐다를 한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세모가 있는데 여기다 일을 더하고 일을 뺐어. 그럼 이거 일을 더하는 걸 왜 더하나요? 라고 했을 땐 이쪽하고 이쪽하고 어떤 같은 모양이 나타나게끔 변형을 시킨다는 얘기예요. 그게 풀기가 좀 쉽지가 않지. 이 문제가 애들이 잘 못 푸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x의 제곱을 더했다 뺐다를 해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x의 네 제곱에 더하기 이엑스의 세제곱에 그 다음 더하기 x의 제곱을 더했다 뺐다 하라고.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결국 얘가 얘가 뭐야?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얘기야. 뭐 하는지 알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게 보기가 쉽지가 않지. 얘하고 이거하고 이거. 이걸 봐봐. 그럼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를 생각해봐요. 그럼 일, 이, 마이너스 이. 일, 이, 마이너스 이, 일, 이, 마이너스 이. 음, 이거 보기가 쉽지가 않지. 그래요. 이건 보기가 쉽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이 녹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를 x의 제곱으로 묶으면 얼마가 돼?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얘는 자연스럽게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걸 인수분해 하라고. 그럼 이걸 공통인수 처리해가지고 여기는 x의 제곱이고 여기는 일이니까 공통인수로 처리하면 더하기 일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 이걸로 묶으면 x의 제곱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처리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버벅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복소수 범위 인수분해가 아니잖아. 실수 범위까지잖아. 그러니까 얘는 풀마 i로 만들 수가 없죠. 그러니까 a는 영인 거임. b가 일인 거고.
이해돼? 그 다음에 얘를, 얘를 이제 인수분해하면 이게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얘를 실제로 인수분해를 해서, 인수분해 어떻게 합니까? 근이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또 하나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지금 이거 근의 공식 한 거예요. 근의 공식. 사, 짝, 짝수 공식 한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가 C고 얘가 D란 말이야. 어? 어, 그렇게 해서 실제로 제곱 제곱해서 더해도 되고, 아니면 실제로 여기서 C 플러스 D, C 플러스 D가 뭐예요? 근과계수, 이차 방정식의 근과계수를 사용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씨디가 얼마가 돼? 씨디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뭐 하는지 아시겠어? 그러니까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은 어떻게 구해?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다가 이거죠. 그치? 그러니까 이거의 제곱을 하면 사, 마이너스 두 배에다가 이거 하면 얼마? 팔. 그래서 얘가 얼마다? 팔이다. 그리고 얘가 얼마? 영이었고 얘가 일이다. 그래서 답이 얼마야? 구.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실제로 이 문제를 쌤이 지금까지 많은 학생들한테 풀려봤었는데 음, 많이 많이 틀려요. 어, 잘 못 풀더라고. 그러니까 좀 시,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좀 오래된 기출인데 어, 요거는 한 번쯤 경험을 해보라고 이렇게 쌤이 계속 내고 있어요. 음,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일 번인데 사십일 번은 어, 다시 한번 교대식을 한 번 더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 근데 조심해야 될 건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z, 얘가 z 마이너스 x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마이너스로 끄집어내면 여기가 뭐야? z 마이너스 x가 되죠. 이렇게 바꿔주는 걸 추천해. 순환형으로 돌리라고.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z, z 마이너스 x. 그럼 위에 거 뭐예요? 엑스와이에 x 마이너스 y, y, zx에 z 마이너스 x, 와이제트에 y 마이너스 z. 음, 교대식 대표죠. 그러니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 z 마이너스 x를 인수로 갖지. 그치? 어, 그럼 알다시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곱하면 뭐가 나와 이게? 마이너스 x제곱 y가 나오죠. 그치? 근데 맨 위에 뭐가 있어? x제곱 y가 나오지. 그치? 어, 그러니까 이 위에 분자, 분자가 뭐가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게 분자야. 근데 분모도 이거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약분하면 얼마야? 답이 일이다. 이런 식으로 처리되죠. 음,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점짜리 요 두 문제를 내가 봤을 때 요 문제는 잘 풀었을 것 같고 이제 요거에서 조금 버벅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도화선 어, 삼 단원 인수분해 해설을 마치도록 할게요.